자, 그렇다면 어, 대안으로서 어, 급성 관상동맥 증후군 위험도 검진에서 어, 저희가 제안드리고자 합니다. 다시 한번 급성관상동맥 증후군을 아주 간단하게 도식화하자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혈관에는 오랜 기간에 걸쳐 죽상경화반이 만들어지고 잘못된 생활습관, 어, 예컨대 잘못된 식생활이나 과도한 흠, 음주, 흡연, 운동 부족 등으로 죽상경화반 내부가 이렇게 염증 상태가 되면 파열되기 쉬운 취약성 죽상경화반이 됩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매우 충격적인 정신적 쇼크나 과격한 육체 활동 등으로 인해 스트레스가 올라가고 이를 보상하기 위해 교감신경이 작동하면 혈관이 급하게 수축되어 얇아진 죽상경화반의 뚜껑에 압력을 가하여 파열에 이르게 됩니다. 마지막 파열은 이렇게 순간적으로 일어나고요. 어, 죽상경화반 내부에서 쏟아져 나온 이 혈전들이 혈관 전체를 막아버리는 시간은 이렇게 삼십 분도 채 걸리지 않습니다. 우리는 어, 이와 같이 급성심근경색 발병률의 삼분의 이를 차지하는 급성관상동맥 증후군의 위험도를 찾기 위해 다음과 같은 방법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첫째, 이렇게 코로나이즈를 이용해서 죽상경화반의 형성 여부와 혈관의 경련 또는 수축 상태를 모니터링하고, 두 번째는 이 혈액 검사를 통해서 염증을 검사합니다. 세 번째로는 어, 엔이씨피, 미국 콜레스테롤 교육 프로그램, 어, 에이티쓰리, 아니, 에이티피 쓰리의 어, 분류에 따른 위험군을 참조해서 급성관상동맥 증후군 위험군을 선별하자는 것이 바로 핵심 취지인 것입니다. 여기서 코로나이즈라는 기구는 pulse wave analysis를 이용하, 이용하여 죽상경화반의 형성 여부를 파악하고 혈관의 경련과 수축 상태를 모니터링하는 기구인데요. 여기서 혈관의 수축과 경련에 대한 검사가 왜 중요하냐면 말이죠. 혈관의 경련과 수축이 죽상경화반을 파열시키는 마지막 어, 방아쇠 역할도 하지만 평소에 스트레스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사람들 경우에 어, 혈관의 경련과 수축이 자주 일어나게 되고 또 그런 상태가 빈번해지면 혈관의 정상 조직과 만나는 죽상경화반의 어깨, 즉 숄더 부분이 물리적 자극을 받아 염증 상태가 되기 쉽고 따라서 취약성 어, 죽상경화반으로의 이행을 가속화합니다. 그리고 혈액 검사를 통해 어, 에이치에스 씨알피, High Sensitivity 씨알피라고 그러죠. 그 다음에 이에스알, homocysteine, uric acid, 그 다음에 티지, 콜레스테롤 수치, 혈당 수치 등을 검사하여 염증 여부를 분석합니다.
Coronize 검사와 혈액검사 이 두 가지 검사에서 양성 반응을 보인 환자들을 죽상동맥경화 위험군 분류 기준인 엔이씨피의 에이티피 쓰리 분류 기준에서 중등도 위험군 이상인 경우와 겹칠 경우 급성관상동맥증후군 위험군으로 분류하여 어, 스타틴 치료를 통한 적극적인 예방적 치료를 하자는 것입니다. 어, 엔이씨피 에이티피 쓰리 분류 기준은 어, 이렇게 최고 위험군과 고위험군, 중등도의 고위험군, 그리고 중등도 위험군, 그리고 저위험군으로 분류합니다. 예, 여기에서 그 이런 검사를 통해서 무증상 죽상 동맥 경화관 위험군으로 분류가 된다면 그 이후에 어, 이렇게 취약성 죽상 경화반을 가진 환자에게 스타틴 치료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럼 스타틴 치료를 하게 되면 이 아래쪽 그림처럼 경화반의 총량이 줄어들고요. 그 다음에 죽상 경화반의 내부의 지질핵이 감소하고, 어, 염증이 줄어들게 됩니다. 어, 또한 죽상 경화반을 덮고 있는 이 섬유 뚜껑이, 어, 두꺼워지고 칼슘 농도도 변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 섬유 증식이 일어나게 되면 이렇게 위쪽 그림의 취약성 죽상 경화반과 같은 물캉한 상태가 아니라 내부가 아주 꼬들꼬들한 안정적인 경화반 상태로 만들어 웬만한 물리적인 외부적 충격에도 터지지 않고 잘 버티게 합니다. 이러한 임상 결과들은 향후 많은 심장 사건을 줄일 수 있다고 저는 전망합니다. 그러면, 어, Coronizer라는 장비를 잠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설명은 다음 동영상 편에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오늘은 아주 간단하게 Coronizer가 어떠한 의료정보를 우리에게 제공하는지 대해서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Coronizer는 한마디로 말하면 유체역학 공식을 활용하여 인간의 동맥에서 발생하는 맥파, 즉 펄스 웨이브를 분석하는 장비입니다. Coronizer는 그 표적질환이 물론 관상동맥입니다. 보통, 어, 표적질환은 아니지만 검사 과정에서 임상적으로 중요한 의미를 갖는, 어, 질환에 대해서 우리는 주변 질환, paratarget disease라고 하는데요. Coronizer는 바로 관상동맥의 미세혈관과 대동맥, 뇌동맥 등 주, 이처럼 주변 질환이라든가, 어, 이라든가 말초 청저항, 대동맥 압과 같은 평균 대동맥 압과 같은 조후병변, 즉 incidental lesion까지도 볼 수 있는, 어, 검사 방법이 되겠습니다. 검사는 이렇게 피검사자를 베드에 눕혀놓고 심전도 사지 클립을 한 후에 심장 위에 센, 심음 센서를 올린 상태에서 에이피지 probe를 이용하여 왼쪽 어깨에서는, 어, 혈압 커프 파형을 획득하고 이게 양쪽 경동맥과 그다음에 대퇴동맥에서 맥파 파형을 얻어내는 방식입니다.
어, 이 슬라이드는 coronizer의 실제 검사 결과지입니다. 검사 결과는 크게 세 가지 챕터로 이루어졌는데, 어, 첫 번째가 관상동맥 어, 평가이고, 두 번째가 어, 대동맥 평가, 그리고 세 번째 챕터가 말초순환계의 평가가 되겠습니다. 어, 이게 첫 번째 챕터인 어, 관상동맥 평가에서는 또다시 세 가지 분야를 어, 평가하게 되는데요. 첫 번째로는 어, 혈류 저항값과 순응값을 이용하여 혈관의 경련 및 수축을 평가하고, 두 번째로는 혈류 저항과 어, 관상동맥 경화도 값을 어, 활용하여 관상동맥의 죽상동맥 경화반 형성 여부를 평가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마지막 세 번째로는 심장의 미세혈관의 저항값, 즉 관상동맥의 말초 저항을 어, 평가합니다. 총평가는 혈관의 이렇게 경련 상태와 그 다음에 죽상동맥 경화반이 동시에 고위험군으로 판정이 되면 관상동맥 질환이 어, 진행되고 있다고 어, 판단하고 그에 따른 추적 검사를 실시하게 됩니다. 이거 마지막 세 번째 항목인 미세혈관 기능 평가는 심장의 수축기 동안에 심혈관의 제일 말단에 속한 심장 말초혈관의 저항을 평가합니다. 이 슬라이드에서 보신 바와 같이 최신 지견에 따르면 관상동맥 미세혈관의 기능 부전은 향후 심혈관 사건의 예후와 밀접한 연관이 있고요. 이천이십 년 유럽 심부전 학회지에 게재된 삼성서울병원의 양종훈 교수팀의 연구에서 관상동맥 미세혈관의 기능부전은 이완기 기능보존 심부전, 즉 무증상 심부전과 밀접한 연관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심부전 학회에서 무증상 심부전에 대한 보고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심부전 역시 심장 돌연사를 일으키는 어, 중요한 원인 가운데 하나입니다. 어, 그리고 어, 두 번째 챕터 어, 대동맥 평가에서는요, 총 일곱 가지 부분에 대해서 평가합니다. 첫 번째로 뇌혈관의 저항성을 평가하고요. 두 번째로는 맥파 전달 속도를 어, 활용하여 전신성 동맥경화, 스템, 어, systemic atherosclerosis를 평가하는데, 여기서 말하는 동맥경화라고 하는 것은 죽상 동맥경화는 달리 혈관의 탄력성과 두께를 말하는 것으로 subclinical state, 즉 질병 이전의 상태로서 순환기 질환의 이니시에이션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혈액이 좌심실에서 막 빠져나와 맨 먼저 도달하는 대동맥활, 어, 즉 aorta arch의 탄성도를 평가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어, 맥압과 다섯 번째로 ABI, 즉 상완하지 혈압비로 말초동맥 질환을 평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어, 이완기 혈압을 평가하여 심부전 및 만성피로와 낙상의 위험성에 대해서 recommend를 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는 일회 박출량으로 엘브이이에프, Left Ventricular Ejection Fraction이라고 합니다. 즉 좌심실 박출률을 계산하여 수축기 심부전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어, 이렇게 세 번째 챕터에서는요, 말초혈액순환을 평가하게 되는데요. 첫 번째 부분은 총말초저항을 우선 평가를 합니다. 총말초저항은 심장이 혈액을 쥐어짜는 순간에 말초에서 저항이 생기면 대동맥 판막이 채 닫히기도 전에 맥파의 반사파가 빨리 되돌아옵니다. 그러면 어, 심장에서는 다시 한번 압력을 가해서 어, 수축을 또 한번 하게 됩니다. 이것을 의학적으로는 AI, Augmentation Index, 즉 파형 증가 지수라고 하고요. 이것은 심장에 부담을 주어 혈압을 끌어올리고 혈관벽에 손상을 가할 수 있기 때문에 순환기 질병의 시작 여부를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검사를 통해 심장 질환의 예방을 위한 권고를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항목에서는 평균 대동맥 값을 구하게 되는데요. 평균 대동맥 압력값이 높으면 높을수록 고혈압 합병증 예후가 안 좋기 때문에 해당되는 고혈압 환자에게 이에 대한 경고를 하고 이를 근거로 생활습관 교정에 대한 권고를 aggressive하게 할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저희는 별도로 Coronize 리포트를 어, 분석하여 모든 결과를 이렇게 의사용 레포트와 환자용 레포트를 각기 제공함으로써 검진센터에서는 저희가 제공해드린 보충 설명서를 참고하여 Coronize 검사 결과를 판독하고 환자들에게 검사 결과 소견서를 별도로 작성하여 보낼 수가 있습니다.